최근 트로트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트로트 여왕 장윤정 이후배 이찬원에게 보낸 충격적인 메시지다. 장윤정은 이찬원의 첫 번째 라이브 콘서트 영화 이찬원 콘서트 휘문 디어 마이 찬스를 직접 관람한 후 믿을 수 없는 감정을 담아 이찬원에게 메시지를 남겼다고 전해졌다. 과연 장윤정이 전한 그 메시지는 무엇일까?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장윤정은 영화가 끝난 직후 즉시 이찬원에게 메시지를 보냈다고 한다. 그녀는 감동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이건 말도 안 돼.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라는 짧지만 강렬한 말을 남겼다고 한다. 이 메시지가 공개되자 팬들과 네티즌들은 장윤정이 직접 인정한 이찬원의 무대, 대체 얼마나 대단한 거야? 이찬원, 진짜 레전드 찍었구나. 장윤정이 놀랄 정도면 이건 그냥 트로트 역사에 남을 무대였다는 거네. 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장윤정은 트로트 업계에서 오랜 시간 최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인물로 그녀가 후배 가수에게 이런 극찬을 남긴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그녀는 과거에도 여러 후배 가수들에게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지만 이번처럼 충격적인 메시지를 남긴 것은 처음이라고 한다. 이를 두고 음악평론가들은 이찬원이 트로트 계보를 잇는 새로운 황제로 떠오를 가능성이 크다 라고 분석했다. 그의 무대 장악력, 감성적인 보컬, 그리고 관객을 압도하는 퍼포먼스가 트로트의 전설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이다. 이찬원은 이에 대해 직접적인 반응을 내놓지는 않았지만 그의 공식 SNS에는 팬들의 축하 메시지가 쇄도하고 있다. 팬들은 우리 찬원이 드디어 장윤정 선배님도 감탄할 정도로 성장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라며 그의 앞날을 응원했다. 네티즌들은 단순한 찬사를 넘어서 이찬원과 장윤정의 협업 가능성에 대한 기대도 쏟아내고 있다. 이미 장윤정은 수많은 후배들과 듀엣 무대를 선보이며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온 바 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이찬원과 장윤정의 듀엣, 상상만 해도 소름 돋는다. 두 사람이 함께하면 트로트 역대급 무대가 탄생할 듯. 이제는 영화가 아니라 실제 콘서트에서 만나야 한다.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찬원의 첫 번째 콘서트 영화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 업계 전체에 충격을 안긴 작품이 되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찬원의 뛰어난 무대가 있었다. 장윤정이 직접 남긴 이건 말도 안 돼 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찬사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다.